안녕하세요, 정자동 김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천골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저희가 이제 천골에 대한 통증과 미골에 대한 통증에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치료를 보통 하고 있는데요. 천골의 통증 부위는 엉덩이가 갈라지는 부위에 윗부분에 넓적한 부분이 있습니다. 엉덩이에. 그 부분의 통증을 천골의 통증이라고 하고, 엉덩이 갈라진 것 쪽에 그 속 쪽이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꼬리뼈라고 하는 부분, 그것이 이제 미골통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이제 천골에 대한 통증의 이야기고요. 천골통 같은 경우에는 오래 앉아 있으면 좀 아픈 것 같습니다. 혹은 걸을 때 아픕니다로 통증이 대부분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걷거나 뛸 때 아픈 증상들은 이제 천골이라고 하는 부위 중에서도 천장관절이라 그러는 부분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오랫동안 앉아 있을 때 아픕니다 라고 하는 증상들은 천골의 구성 부분들, 천골을 구성하고 있는 뭐 인대라든가 혹은 허리랑 골반을 이어주는 쪽에 인대들의 문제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드리자면 척추뼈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요, 이 부분이 이제 천골이 되고요. 천골 옆에 장골이라는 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골과 장골이 만납니다라고 해서 천장관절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천장관절이라는 거는 이 천골과 장골이 만나는 그냥 면입니다. 접합면에 인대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점프를 하다가 뭐 다쳤어요, 혹은 넘어졌어요 라고 하면 이 관절면이 어긋나게 됩니다. 이게 사실은 어려운 얘기지만 잠깐만 팁을 뭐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삼각형 모양이 역삼각형 모양이고 장골이 위에서 받쳐주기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은 달리기를 합니다, 제자리 점프를 합니다. 그러면 점점 박혀 들어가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점점 박혀 들어가서 천골이랑 장골이 안정성을 가지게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천장관절이 약해지게 되면 그 안정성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걸을 때 혹은 계단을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할 때 엉덩이 부분이 자꾸 아파요, 이 천골이 불편해요 라고 하는 것들은 실제로 천장관절에 대한 문제들이 있는 거고요. 이 천장관절면의 인대들을 치료하게 되면 그 증상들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통증들은 대부분 약침이나 봉침이나 침치료들을 통해서 인대를 강화시켜주고 혹은 늘어나 버려서 약화가 되어 있는 인대들을 찾아서 치료를 하면 해결이 될 수가 있고요. 오래 앉아 있으면 자꾸 천골이 아픕니다 라고 하시는 부분들은 대부분은 이 천골과 허리가 만나는 쪽의 인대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쑥 앉아 있게 됐을 때, 특히 이제 운전을 하면 혹은 푹신한 소파에 앉아 있으면 혹은 불량하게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아픕니다 하는 것들은 대부분 천골과 이 척추뼈 쪽에 만나는 인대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뭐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뭐 허리띠 라인 따라서 불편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약침이나 침이나 봉침을 통해서 치료를 하면 되고, 이 경우에 골반이 틀어져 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추나 치료를 통해서 이 틀어진 골반들을 잡아주게 되면 천장관절의 아까 문제와 그리고 골반 자체가 이 천골과 허리가 만나는 거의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치료를 계속 해보고 계시는데 잘 낫지 않으면 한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괜찮고, 한방재활의학과나 침구과를 내원하셔가지고 치료를 받으면 올바르게 잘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요. 어, 인대 손상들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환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아, 이게 무슨 삼 주씩이나 걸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튼튼한 인대인데 그게 고장이 났다는 거는 애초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튼튼하다는 얘기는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좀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거나 몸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뭐 한 삼 주에서 뭐 오래되신 분들은 한 삼 주에서 오 주 정도까지 시간을 잡고 내원하시면 되고, 이게 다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주 정도 시간을 주면 낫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면 뭐 크게 차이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천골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